여러분, 지금 이 시점 가장 핫한 안경 브랜드가 국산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진짜입니다. 국산이에요. 오늘의 브랜드 젠틀몬스터입니다. 이거 외국 브랜드로 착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젠틀몬스터는 2011년 홍대 작은 창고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애플인가? 아시아 사람들에 맞는 오버사이즈라는 아이디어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특이한 점은 안경점인지 전시장인지 약간 헷갈릴 정도로 예술작품과 조형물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을 보입니다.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전지현이 착용을 해서 논란이 되고 검색량이 20배 가까이 증가합니다. 이 드라마 효과로 바이럴을 타고 중국에서도 must have 아이템 1위에 등극을 하게 되는 젠틀몬스터. 거대한 로봇이나 조형물을 설치해서 현대 미술관이 아니냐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밈들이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2017년 LVMH에서 7%의 과감하게 지분 투자를 합니다. 이로써 K 럭셔리 브랜드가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인플루언서들의 필수템, 연예인들의 공항 패션 필수 아이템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 가장 히트를 친 블랙핑크 제니와의 콜라보 12만 개, 무려 2주 만에 완판, 모바일 게임과 NFT 연동까지 MZ 마음을 아주 저격하게 됩니다. 젠틀몬스터를 여기까지 오게 한 세 가지 대표 모델이 있는데요. Her01, 얼굴이 큰 사람도 착용이 가능하고 얼굴이 작은 사람은 더욱 얼굴이 작아 보이게 하는 마법 같은 Her01 모델이 있고, 제니가 직접 디자인한 파스텔 힙스터 안경 JentleGarden, 패션 피플 감각의 끝판왕이 MM003, 이 세 가지 모델은 젠틀몬스터가 힙하다라는 거를 전부 다 설명을 해줍니다. 이제 안경은 패션입니다. 고급 수입 브랜드도 좋지만 월드 클래스 국산 브랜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저도 다음에는 젠틀몬스터에서 안경을